하나님이 오늘 하루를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첫 마디 또 우리의 마음에 항상 넘쳐야 될 것은 감사밖에 없습니다. 감사가 넘치는 하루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주일 설교 말씀 기억나세요? 기억 잘 안 나시죠? 예, 제목이 복음 앞에서 당당히 서라 라는 예, 제목으로 말씀 나누었죠. 예, 로마서는 어, 사도 바울이 인사말의 패턴이 조금 다릅니다. 먼저 어, 사도 바울의 열세 개의 서신서를 보면 먼저 발신인이 소개되고 그 다음에 수신인, 인사말 이렇게 세 가지 패턴이 나오는데 그것이 항상 일 장 일 절, 이 절, 삼 절 안에 다 있습니다. 근데 로마서는 일 장 일 절에 있고 그것이 또 칠 절로 어 이렇게 건너뛰어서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절과 육 절 사이에 굉장히 중요한 내용을 말하는데 이 내용이 로마서를 읽어가는데 기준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서두에 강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어, 그 이 절과 육 절에 있는 어, 강조 내용이 복음입니다. 복음. 예, 우리 복음 다 아시죠? 온쪽짜리 복음. 예, 하나님, 인간, 예수님 믿음. 이 네 가지 온쪽짜리 복음을 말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가 온전한 인간이고 또 구약에서 약속을 성취한 분이고 또 온전한 하나님임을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면 병마가 고쳐지고 또 악한 영이 물러나고 기도가 응답되는 그런 능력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 가지를 계속해서 매일매일 기준 삼아 있으면 그것이 복음 앞에 내가 당당히 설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곧 말씀에 대한 순종이고 또 이것을 기준으로 해서 매일매일 큐티가 이루어지고 그 큐티에 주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의 음성이 곧 주일 예배 기준으로 적용한다면 여러분 한 주 내내 아마 주일 예배의 은혜가 아마 충만할 겁니다. 이것이 곧 어, 성경에서 말하는 순종입니다. 이 순종의 결과는 생활 속에 엄청난 파워로 작동합니다. 오늘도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귀 기울여 듣겠습니다. 집중하여 듣겠습니다. 말씀하여 주옵소서. 순종하겠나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칠월 이십이일 수요일 새벽기도 큐티나눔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신명기 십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 대로 내 지경을 넓히신 후에 내 마음에 고기를 먹고자 하여 이르기를 내가 고기를 먹으리라 하면 네가 언제나 마음에 원하는 만큼 고기를 먹을 수 있으리니 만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 곳이 내게서 멀거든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너는 여호와께서 주신 소와 양을 잡아 네 각 성에서 네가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먹되 정한 자나 부정한 자를 막론하고 노루나 사슴을 먹는 것 같이 먹을 수 있거니와 다만 크게 삼가서 그 피는 먹지 말라. 피는 그 생명인즉 네가 그 생명을 고기와 함께 먹지 못하리니 너는 그것을 먹지 말고 물같이 땅에 쏟으라. 너는 피를 먹지 말라. 네가 이같이 여호와께서 의롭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면 너와 네 후손이 복을 누리리라. 오직 네 성물과 서원물을 여호와께 택하신 곳으로 가지고 가라. 네가 번제를 드릴 때에는 그 고기와 피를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에 드릴 것이요 네 제물의 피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 위에 붓고 그 고기는 먹을지니라. 내가 네게 명령하는 이 모든 말을 너는 듣고 지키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목전에 선과 의를 행하면 너와 네 후손에게 영구히 복이 있으리라. 아멘. 오늘은 어제 말씀과 똑같은 말씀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좀 더 자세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 절 보겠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엘 헬로켐 아도나이, 모든 것을 책임지시는 하나님께서, 마음에 새기십시오. 늘 어, 내게 허락하신 대로 내 지경을 넓히신 후에 내 마음에 고기를 먹고자 하여 이르기를 내가 고기를 먹으리라 하면 내가 언제나 마음에 원하는 만큼 고기를 먹을 수 있으리니. 이십 절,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은 어, 이제 제사로 사용된 제물은 어, 정결한 자, 정해진 사람들만이 먹을 수 있고 또 그 지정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그런데 실용, 어, 저 식용 목적으로, 실제로 먹을 음식 목적으로 잡는 어, 가축 도축, 도축하는 것은 어, 차별 없이 누구나 먹을 수 있고 또 성 안에서 어, 어디든지 잡을 수 있다. 어디 어느 곳에서든지 잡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먹을 수 있을 만큼 아무나 다 차별 없이 먹으라라는 말씀입니다. 이 하나님의 엄청난 배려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이십삼 절 보겠습니다. 다만 크게 삼가서 그 피는 먹지 말라. 피는 그 생명인즉 네가 그 생명을 고기와 함께 먹지 못하리니. 예, 이것은 어, 생명을 존중하라, 이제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에, 이 생명의 주관자 또 생명을 창조한 하나님을 존중하라는 의미도 되겠습니다. 어, 이방 어, 가나안 신들은 이제 에, 피를 가나안 신을 섬기는 이 가나안 족속들은 피를 동물의 피를 마시면은 어, 그 신과 아, 이렇게 소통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벌써 피를 마신다는 것은 하나님을 배척한, 하나님을 믿지 않는 그런 행위이기 때문에, 또 하나님을 존중하고 인정하지 않는 행위이기 때문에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너는 그것을 먹지 말고 물같이 땅에 쏟아라. 이 생명의 주권이 오직 흙에서 생명을 창조하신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하는 행위로 어, 그냥 땅에 쏟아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는 피를 먹지 말라. 내가 이같이 여호와께서 의롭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면, 여호와께서 의롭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면, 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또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런 가운데서 그것을 행하면 하는 것은 순종하면 너와 네 후손이 복을 누리리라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신명기 전체의 주제가 뭐죠? 순종하면 복을 주겠다. 순종하면 내 후손까지 복이 주어지겠다. 이것이 신명기 전체의 주제입니다. 그러면서 이십오 절에 그렇게 다시 말했고요. 이십육 절 오직 내 성물과 서원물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으로 가지고 가라. 이십칠 절 내가 번제로 드릴 때에는 그 고기와 피를 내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에 드릴 것이요, 내 제물의 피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 위에 붓고 그 고기는 먹을지니라. 이렇게 번제물에 드린 제물은 그 지정한 장소에서 지정한 사람들만이 먹을 수 있고, 또 그 피는 땅에 쏟는 것이 아니라 그 제단에 뿌려서 죄를 대속한다라는 의미로 어, 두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희생 제사를 드리, 드린 자가 제물을 어, 나누어 먹을 수가 있는데, 그 나눠 먹을 수 있는 제사는 이스라엘의 오 대 제사가 있는데, 이제 번제, 소제, 화목제, 속건제, 속죄제 이렇게 다섯 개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 화목제만이 에, 사람들과 같이 어우러져서 같이 음식을 어, 나눌 수 있었습니다.
어, 그런 가운데서 이제 우리가 이십 절, 이십일 절 보면 어, 정말 식용 목적으로 고기를 꼭 어, 제물에 바쳐서 그것을 먹어야 되는데 에, 식용 목적으로만 먹을 수, 어, 도축을 한다면 어디서든 또 마음대로 먹을 수 있는 만큼 어, 이렇게 허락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귀한 사랑의 배려입니다. 이십팔 절 내가 네게 명령하는 이 모든 말을 너는 듣고 지키라. 또 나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 엘 헬로켐 아도나이, 내 우리를 전적으로 책임지시는 하나님의 목전에 선과 의를 행하면, 이 말씀을 순종한다는 의미입니다. 선과 의를 행하면 너와 네 후손에게 영구히 복이 임하리라. 어, 정말 하나님께서 어, 이렇게 약속한 이 약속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실제로 행해졌고 또 실제로 그 약속이 이행되었습니다. 어제와 동일한 말씀 같지만 좀 더 어, 구체적으로 이렇게 나와 있죠. 어, 오늘 핵심 구절을 보면은 이십오 절과 이십팔 절이 되겠습니다. 이십오 절은 너는 피를 먹지 말라. 내가 이같이 여호와께서 의롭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면 너와 네 후손이 복을 누리리라. 여러분, 이 말씀을 집중해 보십시오. 의롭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면. 여러분, 의롭게 여기시는 일이 뭐죠? 하나님 말씀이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 말씀에 순종하는 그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셨고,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로 인해서 완전한 대속을 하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죄 사함, 다시 말하면 그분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해서 우리가 의롭다 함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는 일, 곧 예수 믿는 일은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죠. 예수 믿는 자만이 할 수 있는 것이죠. 어, 이것을 하면 어, 복을 주겠다. 이 복은 하나님이 주시는 영육간의 복입니다. 하나님의 인도가 있고 또 하나님의 보호가 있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영원한 생명 가운데서 또 예수 그리스도의 파워가 그 삶에 주어지는 복이 있습니다. 이 권세와 권능의 복이죠. 이것이 함께 하나님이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후손에게까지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여러분이 내가 잘 믿으면 후손은 가만히 있으면 뭐 복 받겠지, 아닙니다. 이 말씀에 순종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일에 자녀들을 가르치고 또 자녀들과 나누어야 합니다. 그런 것이 이제 복이 같이 이어진다는 의미입니다. 이 순종의 복은 자녀에게도 가야 되고 그 가, 가는 것은 부모가 순종에 대해서 이 말씀과 함께 나누어야 되고 가르쳐야 합니다. 그리고 자녀가 크면 말씀과 더불어 같이 순종으로 그 복을 누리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이십팔 절 내가 네게 명령하신 이 모든 말을 너는 듣고 지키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목전에 선과 의를 행하면, 이것 또한 말씀에 순종하면 너와 네 자손에게 영구히 복을 복이 있으리라. 여러분, 이 이십오 절 말씀과 이십팔 절 말씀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되겠습니다. 그 음성을 듣고 여러분 실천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잠깐 요약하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짐승 잡는 가축을 도축하는 것에 대한 규례를 설명하셨습니다. 그 중에 중요한 세 가지 원칙이 있는데, 이 첫 번째 원칙을 보니까 택하신 곳에서 희생제사를 드려야 한다. 이게 중간에 말씀이 나오고, 그 피는 절대 먹지 말라. 그리고 식용으로 도축할 때는 어디서든지 누구든지 차별 없이 다 먹을 수 있다. 이것을 잘 지키면 영원한 복을 내리겠다. 이것이 오늘 하나님의 주신 말씀의 요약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것이 말씀의 규례를 지킨다, 이 말씀에 순종한다는 의미고, 신명기 전체의 주제에 순종하면 복이 있다라는 것의 주제를 본다면 오늘 여러분 조금 적용하고 결단한 내용을 좀 생각하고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내가 순종하지 못하는 말씀이 뭐가 있을까요? 다시 말하면 우리 삶의 영역 가운데 순종하지 못하는 영역들이 뭐가 있을까요? 또 여러분이 결단하시고 나서 결단을 어, 삶의 실천으로 이어지지 못하는 것들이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 오늘 그것을 놓고 한번 기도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여러분 말씀에 에, 순종하려면 무엇부터 결단을 또 해야 될까요? 이 결단은 너무 거창하게 하면 실천하지 못합니다. 어, 정말 어, 조그마한 일에 또 할 수 있는 가능한 일을 결단하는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여러분, 이 복음이라는 앞에 한번 다시 한번 서 보십시오. 그러면 하나님, 인간, 예수님, 믿음 이 네 가지를 다시 한번 더 어, 좀 어, 묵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머리로 안다 안다 그렇게 하지 말고 실제로 어, 딱 하나님 앞에 앉아서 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고 나는 어, 어떠한 사람이었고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데 우리를 위해서 어떤 일을 하셨는가, 그리고 믿음이라는 것이 무언가 라는 것을 이 네 가지 온쪽짜리 복음을 다시 한번 더 어, 묵상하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구원의 감격이 와요. 하나님께 감사가 옵니다. 예. 이것이 끊임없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변함없이 신실하게 하나님이 주어지는 은혜입니다. 그때부터 이것이 원천이 되어서 주신 말씀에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과 행동이 막 나오기 시작합니다. 실제 해보십시오. 이제 그러면서 어, 그날 그날 주어지는 그 말씀에 따라서 조금씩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하면 어느덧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에 딱 와 있다니까요. 우리 자신이 모를 수가 있어요. 근데 하나님이 그렇게 인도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인도, 그 하나님이 인도하는 곳은 풍성한 곳입니다. 하나님이 인도하는 곳은 생명이 살아있는 곳입니다. 하나님이 인도하는 곳은 능력의 파워가 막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우리 삶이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활기차고 기쁘고 즐거운 신앙생활이 이어지는 것입니다. 상황이 어려운 상황이 와도 그것을 그냥 쉽게 넘어가고 또 힘든 상황과 또 여러 가지 답답한 상황이 와도 이 말씀 가운데서 그것을 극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런 어려운 코로나 시기가 장기화되면서 오직 정말 복음 다시 한 번 더 생각하고 그것을 실제로 한번 묵상하면 하나님이 그 말씀을 보게 하면서 말씀에 귀 기울여서 그 말씀을 실천할 수 있는 힘을 허락하십니다. 여러분, 하루하루 주어지는 그 말씀을 그냥 그 말씀만 붙잡으십시오. 핵심 구절 그 말씀만 계속 되뇌이십시오. 그리고 다시 한번 원천인 그 말씀의 원천인 복음을 다시 한번 더 새겨보십시오. 그러면 순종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신다니까요. 여러분, 제가 일전에 말씀드렸죠. 예, 빌리 그레함 목사님 예, 특송 부르시는 시각장애우 킴 웍스. 그 킴 웍스는 시각장애우인데 앞을 보지 못합니다. 자기 차례가 왔을 때 에, 자기가 누군가가 와서 자기를 안내하는 사람이 있답니다.
그래도 그 안내자가 자기를 안내하면서 키목스 바로 앞에 계단 세 개가 있습니다. 자, 한, 한 계단 올라가 봅시다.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앞에 물 웅덩이가 조금 있으니까 보폭을 크게 하십시오. 바로 앞에 있는 것들을 이야기해주면 거기에 귀 기울여서 이렇게 이렇게 따라가다 보면 어느덧 자기는 단상에 서 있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미리 이, 이 시각장애우 인도자처럼, 인도자처럼 그렇게 그때그때 말씀해 주십니다. 미리 저 앞길을 말해 주지 않습니다. 이 시각장애우 안내하는, 키목스를 안내하는 그 안내자가 뭐 가지도 않았는데 삼십 미터 앞에 계단이 있습니다. 오십 미터 앞에 물 웅덩이가 있습니다. 미리 말 안 한다는 거예요. 그 앞에 그때그때 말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오늘 말씀을 매일매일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그런 의미입니다. 그 말씀만 붙잡고 조금이라도 정말 하나님의 방향으로 가겠다고 하는 마음으로 조금이라도 순종, 완전한 순종은 안 되겠죠, 현실적으로. 그러나 그렇게 해서 실천 가능한 것으로 조금씩 조금씩 가다 보면 어느덧 하나님이 원하는 자리에 딱 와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요, 복의 자리죠. 복의 자리죠. 여러분, 그런 은혜가 매일매일 있기를 바라고 오늘도 그 작은 실천 가운데 승리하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찬양 하나 또 생각나는데 우리 찬송가 예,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예, 여러분, 이 찬송 사백삼십 장 찬송인데요. 한번 오늘 하루 계속 한번 그 찬송 한번 또 한번 불러보십시오. 이것이 또 순종 아니겠습니까? 예, 한번 불러보십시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아멘.